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남양주시의 와부읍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부읍은 토와 토로 이루어져 있어 넘어가도록 하고, 덕소리입니다. 덕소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으므로 이 덕소리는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덕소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도곡리입니다. 도곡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따라서 이 도곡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월문리입니다. 월문리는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으므로 이 월문리는 가족 구성원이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월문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율석리입니다. 율석리는 목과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월문리와 마찬가지로 목은 양이 되고 금은 음입니다. 음양이 섞여 있으므로 이 율석리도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율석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팔당리입니다. 팔당리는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팔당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남양주시의 와부읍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